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벌룬세포의 김태윤입니다. 여태까지는 제가 약간 멋있는 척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줬다면 이제는 저는 편안해지고 아마 옆에 계신 분들이 조금 긴장하는 컨텐츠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바로 풍선에 미친 사람들만 모은 풍친자 컨텐츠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자, 풍친자 그 첫 번째 막을 열어줄 게스트를 소개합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아시는 그분일 텐데요. 아낌없이 주는 나무, 용돈데이지의 빛날우리 선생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바로 모셨는데요. 한번 셀프로 자기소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토퍼와 풍선을 제작 판매하고 있는 빛날우리 임다혜입니다.
어우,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신기하게도 박수 소리가 좀 많이 들릴지 모르겠어요. 네, 앞에 게스트도 두 분이 함께하고 계신데요. 네, 게스트 소리 질러! 네. <laughs> 누군지는 안 밝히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혹시 요즘 풍선이 굉장히 핫한 걸 알고 계시죠?
네.
네, 풍선이 이제 일반인들한테도 굉장히 노출이 많이 됐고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풍선을 사업으로 시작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혹시 이런 거를 많이 알고 계시나요?
네, 아무래도 여러 가지 인스타 활동하거나 유튜브 보거나 하면 주변에 그냥 일반 지인들도 풍선에 관심 가지시는 분들이 더 많아지신 것 같아요.
그쵸. 확실히 일단 선생님께서도 많이 하고 계시지만 혹시 풍선을 왜 이렇게 인기가 많은지 혹시 알고 계시나요?
쉽게 구매할 수 있고, 그리고 유튜브든 인스타든 많이 노출되다 보니 쉽게 만들어 볼 수 있고, 그러니까 풍선하면 조금 쉽다라는 생각들을 하시는 것 같아요.
네.
물론 실제로 하면 <laughs> 그렇게 쉽진 않지만 <laughs>
정말 네, 그런 노동이 있을 수가 없을 정도로. 선생님이 마침 이번에 장식도 새로 시작을 하셨잖아요. 네, 장식을 하면서 느끼시겠지만 이런 막노동이 따로 없을 거다라고 생각이 드실 거예요.
네. <laughs>
아마 앞에 계신 분들도 표정이 좀 어두워지시는데 이제 풍선을 이제 다 접하는 계기가 다르잖아요. 선생님은 혹시 풍선을 처음 접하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사실 토퍼를 먼저 시작을 해서 토퍼를 판매를 하다가 토퍼만으로는 안 되겠다.
네.
<laughs> 뭔가 더 해볼까 생각을 했는데 토퍼랑 사실 풍선이랑 같이 많이 하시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제일 먼저 생각하게 됐고, 배우고 나서 엄청 걱정했는데 너무 재밌었어요.
그쵸.
그래서 하다 보니 어찌됐든 토퍼로 시작을 했지만 지금은 풍선을 더 위주로 하게 된.
그 토퍼만으로는 안 되겠다 싶은 게 결국엔 요거죠. 예.
아, 그럼요.
<laughs> 가장 큰, 예.
<laughs> 아, 그럼요. <laughs> 그럼요.
그쵸. 풍선 수입이 조금 괜찮으신가요? 토퍼는 이제 여기 조금 부족했다. 네, 요거 살짝 좀 안 되는데 풍선하고 나서 수입이 좀 괜찮아지셨나요?
솔직하게 얘기해야 되는 거죠, 선생님.
뭐 알아서 편집 끝나고 나서 내가 좀 더만 했나 싶었을 때는 그냥 저 이거 예, 예.
그래요. <laughs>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돈을 벌려면 풍선하지 마라. <laughs> 근데 이제 이게 딱 시작하시는 분들께, 막 시작하시는 분들한테 풍선하면 돈 벌 수 있어요 라고 말하는 건 사실 정말 사기라고 생각하고 <laughs> 이렇게 꾸준히 해서 자리를 잡으면, 저도 이제 지금 4년 차지만 작년부터 조금 자리 잡기 시작하면서 주문이 그래도 조금 많이 늘었거든요.
네. 네. 네.
근데 그 전에는 사실 파는 것보다 사는 게 더 많았던. <laughs> 네, 그래서 근데 사람이 언제 어떻게 터질지 모르니까 뭐 1년은 하셔야 돼요, 2년은 하셔야 돼요, 그런 건 아니지만 처음부터 내가 막 이거 시작해서 바로 돈을 벌고 그거는 사실 아닌 것 같아요.
아. 네.
<laughs>
그쵸. 선생님께서 이제 무료 클래스 같은 걸 굉장히 많이 하셨잖아요. 네, 그래서 여태까지 하셨던 무료 클래스 종류가 좀 어떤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일단 용돈 데이지 무료 클래스로 이제 시작을 한 거죠, 어떻게 보면.
네.
그리고 나서 제가 토퍼를 먼저 시작했다 보니까, 그리고 빠르게 익히는 편이에요, 일반 평균적으로 봤을 때. 그래서 그 실루엣이 익히는데 편했고, 일반 하시는 분들보다 그래도 조금 빠르게 익혔다고 생각하고 기능을 잘 사용한다고 생각을 해서 그걸 사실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셨어요. 특히 풍선을 시작하고 났더니 풍선 선생님들은 저도 배웠지만 클래스 안에 그냥 글씨 쓰고 뽑고, 사실 그게 클래스 안에 내용이 다거든요. 그러니까 기능을 전혀 사용을 하시지 못하시죠. 모르시니까. 그래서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그걸 무료로.
요런 기능도 있고, 네.
네.
그래서 무료로 그냥, 사실 제가 처음엔 인지도가 없다고 생각을 했고 저 자신의 뭐 제 무료 클래스를 몇 분이나 들으시겠어 약간 이런 생각이었기 때문에 무료 클래스를 진행하게 됐는데 다행히 잘 <laughs> 반응해 주시고 너무 도움이 됐다 해주시니까 이제 계속 꾸준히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또 다른 질문으로 넘어갈 텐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약간 좀 여러 가지 챌린지도 많이 하셨잖아요. 도대체 빛날 챌린지가 뭔가요?
그냥 사실 할 마음이 없었어요.
챌린지 자체를.
네, 근데 이제 챌린지가 이제 막 여러 군데에서 생겨나고 여러분들이 하시면서 이제 저와 친한 선생님들이 챌린지를 해보는 게 어떻겠냐라고 권해 주셨어요. 왜 어쨌든 제가 줌도 하고 이제 뭐 라이브도 하고 릴스도 올리고 이제 다양한 활동을 하다 보니까 이제 해보는 게 어떻겠냐, 해달라 이런 요청이 있었어서 그래?
네.
그럼 해보지 뭐 약간 이런 마음으로 시작을 한 거였고, 다행히 사실 모집이 안 될까 봐 엄청 <laughs> 걱정했거든요.
아.
제가 좀 멘탈이 약한 <laughs> 편이어가지고 걱정도 많고 그런 편이어서 걱정했는데 생각보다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많았고, 그래서 소수로 하다 보니까 더 뽑아주시면 안 돼요? 더 들어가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런 지금 진행 중입니다.
그럼 빛날 챌린지 자체가 약간 다른 클래스와 다른 점이라고 하면 좀 뭐가 있을까요?
저희는 한 달에 한 번씩, 그러니까 매 기수마다 오프 모임을 계속 하고 있었어요.
네. 네. 모임을.
네.
근데 사실 그것도 제가 <laughs> 계획한 게 아니었고, 네, 오프 모임을, 네, 저는 사실 오프 모임 말고 그냥 줌으로만 모임을 할 계획으로 그렇게 했었는데, 오프 모임을 하자 이렇게 해서 하다 보니 너무 재밌었고 너무 서로 도움이 되고 응원도 되고 모르는 부분 같이 도와가고 이런 게 너무 좋았어서 하다 보니 이제 매 기수마다 오프 모임을 하고 있고 좀 커져서 1박으로도 하고 네.
안에 계신 구성원분들이 흔히 말하는 부추겼다고 하죠. 예. 할 마음이 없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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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박이요?
<laughs> 그 이번에 조금 더 커져서 이제 아이들과 함께하는 <laughs> 모임 <laughs> 하게 됐어요.
네. 아, 온 가족 콘텐츠가 됐네요. 네. 다른 챌린지랑 차이점이 이거네. 이제 그냥 아예 숙박을 하시네.
<laughs>
근데 약간 유독 이런 얘기들을 할 때 앞에서 많이 빵 터지신 것 같은데 저분들이 좀 그 부추긴 멤버인가요?
아니, 저분들은 함께 해주시는 분들이, 부추기시는 분들 다른 분들.
부추기진 않으셨고. 아, 또 따로 계세요? 아, 역할이 있네요, 그래도.
네.
네. 그리고 선생님이 이제 저는 이제 이런 열정들을 좀 포괄적으로 봐서 풍친자로 모셨지만 선생님이 봤을 때 나는 진짜 그냥 미친 것 같다 라는 포인트가 있을까요?
그냥 늘 제가 어쨌든 뭔가를 이렇게, 그러니까 제가 했어요 하는 것들이 있잖아요.
네.
네, 그게 제일, 그게 LED 볼 처음에 넣었을 때도 선생님 어떻게 이런 생각하세요?
네.
그런 생각 이제 질문을 많이 받았는데, 뭔가를 보면 저거 풍선 넣으면 들어갈까? <laughs> 저게, 네, 그냥 일상적인 것도 며칠 전에 저희 아들이 어린이집에서 이렇게 모자를 만들어 갖고 왔는데 그거 보자마자 이거 뒤집어서 꽃 꽂으면 예쁘겠는데 <laughs> 될까?
아, 그냥 쇼핑을 하다가도. 네.
그러니까 그런 일상적인 거에 저는 되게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말이 많았던 거 말고 선생님을 모신 이유가 선생님만의 시그니처 풍선을 좀 시연하는 모습을 담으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선생님만의 이제 풍선을 직접 시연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넘어가시죠.
이렇게 초록색 이제 10,000원권으로 하면 이렇게 초록색 느낌이 나고, 제 이제 50,000원권으로 하면 이제 약간 노란빛 느낌이 나겠죠? 그 색감 차이고, 저는 사실 그 질문 진짜 많이 하셨어요. 요거를 말아서 테이프로 고정을 하나요? 라고 질문을 해주셨는데 저는 테이프로 고정하지 않아요. 그 이유는 테이프로 진짜 얇게 해서 테이프로 고정을 하면 넣는 거는 너무 편하신데 이렇게 보셨을 때 너무 얇아서
오, 얇아서.
안 예쁘더라고요.
그쵸, 돈인지도 모르고 그래야 이렇게 보고 아 하고 기뻐하시고.
네. 저는 살짝 들어가서 살짝 펴진 게 훨씬 더 예뻐서 절대 테이프 마감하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살짝 펴져도 여기서 더 풀려도 사실 저는 더 예쁘거든요.
그쵸.
근데 또 너무 넣기에 불편하니까 얇게 마셔야 돼요.
얇게 김밥 말듯이.
네. <laughs> 이거 어떻게 넣어요?
예.
라고 물어보시는 팁을 물어보신다면 무조건 얇게. 손가락이 좀 아파요. 그래서. <laughs> 그래서 반을 접어서 저는 넣어요.
아이고.
말아요. 처음에 하시다 보면 막 방향도 제각각이고 마는 거에 신경 쓰시고 넣는 거에 신경 쓰시다 보면 뭐 방향도 제각각이고 하신데 웬만하면 그냥 한 방향으로 조금 그것도 신경 써주셔서 참 사소한 거지만 한 방향으로 넣어주시는 게 예쁘겠죠.
이게 아무래도 만든 사람이 알려줄 수 있는 팁이거든요. 이게.
맞아요. 그래서 정말 얇게 말아요. 그래서 손가락이 그리고 제가 새 돈으로 하세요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이렇게 많은 과정이 헌돈은 약간 찢어질 수 있고 구겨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접힌다고 하죠. 그러면 넣는 게 너무 힘들어요. 네, 그래서 조금 익숙해지실 때까지는 새 돈으로 하시는 걸 권해드려요.
아.
저는 되게 지금 쉽게 말았죠.
예.
네, 근데 이렇게 이제 수강생분들이나 보면 이 마는 거 되게 어려워 하거든요.
그럴 줄 알고 제가 가져왔거든요. 저도 5만 원을 가져왔어요.
<laughs>
똑같이 어떻게 이번에 5만 원이어가지고. <laughs> 네, 제가 라젠다 내리고 말아보겠습니다. 이렇게 마는 건가요?
네.
제가 옛날에 말았을 때는 저도 테이프를 넣었거든요. 근데
자, 여기서 아주 작은 팁.
네.
쌤, 이렇게 지금 반 이렇게 똑같이 접으셨잖아요.
네.
그럼 이게 말면 밀려서 여기 좀 지저분하게 튀어나오거든요.
아, 네.
그래서 저는 살짝 이렇게 <laughs> 그러면
아, 나름 새 돈이 이었던 건데, 예.
이렇게 말았을 때 이렇게 깔끔하게 마감이 아주 작은 팁입니다.
네. 아, 오, 요거 팁이네요. 네. 근데 마는 게 중요하잖아요.
네.
또. 자, 요거를 또. 야, 이게 집중하게 되네. 선생님 되게 빨리 말지 않으셨나요?
그쵸. <laughs>
원래 이렇게 오래 걸리나요? 사회자 바꿔야겠다. 이게 마는 것도 재능이네요. 예.
그러니까 이 마는 게 저는 되게 쉽다고 생각을 해서 쌤들 이거 처음에 막 공유했을 때 쌤 쉬워요.
네.
그냥 해보세요. 쉬워요 했는데 네.
그럼 저항받으실 거예요. 네.
그래서 그 뒤로는 절대 쉽다는 말을 하지 않아요.
저희도 이거 쉬워요 해가지고 데이지 강의 처음에 찍었다가 저항받을까봐 다시 찍었어요. 예. 종이로 연습하면 뭐 팁이 있나요, 이것도?
아니요, 전 그냥 근데 이제 가끔 진짜 돈 말고 가짜 돈 넣어주실 수 있어요 라고 물어보셔서 제가 해봤거든요.
네.
근데 이게 거의 A4로 이제 인쇄를 해서 하잖아요.
네.
말리다가 찢어지고 넣다가 찢어지고 그래서 저는 가짜 돈으로는 안 된다고 말씀드려요.
아. 진짜 돈 쓰세요, 그냥 이런 거는.
네.
네.
<laughs> 그리고 넣고 나서 이게 막 구겨진 부분, 찢어진 부분이 있으면 저도 너무 신경이 쓰여서 안 되겠더라고요.
그쵸.
그래서 이렇게 네, 얇게, 최대한 얇게 말아주셔서 보시면 지금 이 정도 얇게로 하면 두께보다 얇아요.
새 돈으로. 네. 오, 그러네요. 이러면 넣기 쉽겠다.
그래서 네, 그냥 쏙 들어가죠.
진짜 쏙이네. 내 거는 진짜 힘들게 나와야 될 것 같은데.
그리고 여기서 또 하나 넣는 팁을 드리자면 이제 얘를 끝까지 밀어 넣을 거예요. 왜냐면 5개가 들어가야 되니까.
아, 네.
근데 얘를 절대 놓치면 안 돼요.
아, 그래요?
네, 왜냐면 얘를 놓치면 얘가 풀리잖아요. 그러면 여 밑에까지 들어가는데 구겨지거나 찢어질 수 있어서 이렇게 잡고 이렇게 넣어드려요.
아, 네.
그래서 양손으로 번갈아 가면서 절대 놓치지 않게.
아, 와. 지금 토크까지 하시면서 이미 한 게 되시네요. 예.
네.
와.
나름 줌에 <laughs> 네.
네, 이렇게 보시면 끝까지 이렇게 왔습니다. 이렇게. 와.
나름 온라인 클래스에 <laughs> 그리고 요게 두꺼워서 이제 말아 넣다 보면 계속 이렇게 하게 되거든요.
네, 짬바가. 저는 이 많은 게 제일 신기해요. 네.
그러면 아무래도 풍선에 스크래치가 생기겠죠. 그러면 더 터질 수도 있고 미세 구멍이 생길 수도 있고, 그래서 최대한 한 번에 넣어주시는 게 사실 좋아요.
네. 그쵸. 그게 말이 쉽죠.
네. <laughs> 문제는 말이 쉽다.
그게 됐으면 클래스를 안 들었겠죠. 예.
<laughs>
저도 한 번 만들었는데 이런 고충이 없었거든요. 그땐 나름 이제 아내도 말아주고 이렇게 해가지고 했는데, 야, 이게 다시 말라니까 또 안 되네요. 지금 이거 260 하나 몇십 원밖에 안 하는데 이거 하나에 지금 25만 원 들어가 있어요, 지금.
자, 요렇게 5개.
와.
적어도 한 마디, 손가락 한 마디 이상은 남겨야지 공기를 넣을 때 안 터지거든요.
네.
여기가 너무 짧으면 공기를 들어가면서 터지기도 해서 최대한 조금 길게 꼬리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쵸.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래서 이렇게 공기를 그냥
오, 돈 굴러간다.
넣어서
약간 로또 보는 것 같네요.
<laughs> 이제 제가 이제 하시면 끝까지 넣으셔서 빼시기도 하는데, 이거 끝까지 넣으시면 하다가 터지시면 이제 또 막 화가 이걸 다시 넣어야 되니까 <laughs> 그래서 그냥 이렇게 어느 정도까지만 넣으셔서 이렇게 빼주시면 돼요.
아, 화가. 예.
그냥 데이지 만들기.
오. 자, 돈이 지금 한 군데 다 몰렸어요, 지금.
보시면 지금 풀렸죠, 조금.
예.
전 이 느낌이 훨씬 더 커 보여, 돈이 더 커 보여서.
더 뭔가 좀 풍성하고, 예. 색감이 주는 것도 있네요.
네. 이것도 그냥 저만의 작은 팁인데 쌤들한테 말씀드리는, 저는 묶기 전에 한번 꼭 돌려서 묶으세요라고 말씀드리거든요.
저도 그래요.
네, 그러면 그 공기방울 생기는 걸로 엄청 고민하시는 쌤들 계셔서 그럴 때 꼭 말씀드려요.
네.
저는 이 크기에 맞춰서 데이지를 만들어요. 왜냐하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얘보다 크면 얘가 너무 위아래로 움직이는 게 안 예뻐서 딱 맞춰서.
네. 흔들리고.
그래서 얘는 한 입씩 만드는데도 크기가 비슷할 수밖에 없는 게 안에 사이즈 그대로 맞춰서 하니까, 네, 돈 사이즈에 맞춰서 하니까 막 나 저 데이지 만드는데 크기가 너무 달라요 하시는 분들도 크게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으세요.
돈 사이즈 맞춰서 하니까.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네.
<laughs> 지금 되게 익숙하고 편하게 하시는데 이제 이것조차 처음에 하면 힘들더라고요, 저도.
내려서. 네. 맞아요.
네.
이거 자꾸 두 개가 막 겹쳐 내려와서 불편해요라고 하시는 분들 많으셔서.
네. 근데 그런 건 전혀 개의치 않으시고, 네.
네.
뚝딱뚝딱. 네.
제가 그게 어려웠으면 여기 없겠죠?
그쵸? 예.
<laughs>
멀리서도 이쁘다 이쁘다 소리가 나오고 있어요. 왜냐면 이게 25만 원이라 색감이 주는 것도 있잖아요. 색감이잖아요. 네, 노란색이라.
그러니까 느낌이 또 10,000원권이랑 50,000원권이랑 색감 차이가 달라서.
네. 오. 네.
저는 이제 용돈 데이지잖아요.
네.
그래서 그냥 가운데 하나, 술 하나 이렇게 거의 들어가고, 이제 카네이션이랑 같이 들어갈 때만 이렇게 가운데 꽃술을 해요.
네. 아, 꼬치볶음이 3개로.
네, 꼬집고기 3개로.
네.
이렇게 가운데 하나 들어가면 이제 용돈 데이지고, 가운데 이제 할 때는, 그래서 튤립이나 데이지로 구성이 될 때는 이렇게 넣고요.
네.
이제 카네이션으로 들어갈 때는 이렇게 똑같이 네, 맞춰주려고, 디자인 맞춰주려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꽃을 3개로. 네.
<laughs> 방청객 알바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알바비는 뭐 커피로 이미 입금 드렸기 때문에.
<laughs> 요거 세 개 다 제가 만든 디자인이거든요.
네.
근데 제가 여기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laughs> 네.
제가 얘를 그 기존에 유튜브에 카네이션으로 올라온 것을 보고, 아, 저 카네이션 안 같은데, 약간 저도 말씀드린 고집이 좀 있어서 아, 안 같은데 해가지고 막 얘를 부시럭부시럭 부시럭 만들어서 요거를 만들었어요.
네.
그리고 올렸는데, 그리고 며칠 있다가 자, 세포쌤께서 라이브를 하십니다.
네.
<laughs> 그래, 그 라이브도 제가 보고 있었어요.
아.
네. 그 사이에 있었는데, 이제 어떤 분이, 아, 카네이션 너무 안 이쁘다.
그쵸. 그냥 그 방울 2개 해가지고, 네, 그런 거 했으니까.
새로운 카네이션이 있었으면 좋겠다. 했더니 쌤이, 그럼 제가 지금 여기서 제가 정확히 <laughs> 기억해요.
네.
여기서 직접 만들어 볼까요? 하시면서 이렇게 만드셨는데, 이제 가운데를 꼬셨고, 저는 안 꼬셨고, 그 차이로 이렇게 진짜 똑같이 만드셨어요.
네. 네. 아.
그래서 저는, 우와, 내가 그래도 아이디어가 <laughs> 괜찮구나.
아. 그렇죠. 저는 이제 똑같이 방울고기 2개로 이렇게 하는데 그게 이렇게 돼 있는 거거든요.
세포쌤도. 네네, 여기 데이지 부분 이제 꼬아주셨고, 저는 이제 안 꼬아서 이렇게 만들었는데, 전 되게 뿌듯했거든요.
네, 맞아요. 그래요?
세포쌤 아이디어와 내 아이디어가 <laughs> 비슷하네?
<laughs> 전 되게 민망했는데, 예.
막 이렇게 했는데, 이제 그 뒤로 이제 저보고 이제, 이거 세포쌤 거 아니냐.
이거 죄송합니다.
<laughs> 네, 이런 분들이 계셔서, 그러니까 아니, 쌤이 죄송한 거 아니고 이제 오해를 풀어드리자면, 어쨌든 제가 먼저 만들어서 제 <laughs> 디자인이라고 올렸다.
예. 네. 먼저 하셨고, 네. 원조, 네. 그리고 심지어 판매도 안 하고 있어요. 네.
<laughs>
저희 어머니한테 드리고 끝났어요. 네.
그러니까 이제 모르시는 분들은, 세포쌤 것만 보신 분들은 이제 어쨌든 세포쌤 거 똑같은데 왜 네 거라고 해? 이렇게 하실 수 있으니까 오해를.
어떻게 자연스럽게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다행히 그러면 다음 아이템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 저 이거 호접란도 얘기해줬어요.
호접란 말씀하실까요? 그럼 다시. 네.
호접란이 꽃말 아세요, 선생님?
아니요.
호접란 꽃말? 모르시죠?
모릅니다. 네.
<laughs> 호접란 꽃말이 행복이 날아온다, 행운이 날아 들어온다, 이런 꽃말이래요.
오, 날아온다. 약간 날개 같은 것처럼 보이긴 해요. 예.
나비요, 나비. 네.
나비예요? 아, 그래요?
<laughs> 이게 꽃 자체도 나비 모양이라서 꽃말에 그렇게 들어간대요.
네. 아, 오.
그래서 너무 만들고 싶은 거예요.
네.
사실 없는 디자인이기도 하고.
네.
그래서 제가 진짜 사진이랑 그림 찾아가지고 해서 만들었어요.
아.
아무도 관심이 없으십니다. 자, 이제부터 <laughs> 관심 부탁드릴게요.
이거 강조하시려고 나왔대요. 네. 원래 목표는 요거였대요. 네. 요거를 하실 거라고 합니다.
네.
네. 여기 정확한 명칭이 따로 있나요?
얘요?
네. 이거의 상품.
얘는 제가 그냥 캐릭터 꽃봉이라고 했고, 이제 저희 선생님들이 그냥 빛날 꽃봉으로 불러주시긴 하시는데 저는 캐릭터 꽃봉으로 <laughs> 팔아요. 아, 뭔가 조금 이게 오글거리고.
그러면 조금 오그라들면 빛나는 꽃봉 아시죠? 네.
<laughs>
빛나는 꽃봉. 예.
자, 얘는 LED는 이제 추가로 이제 고객 원하시면 넣어드리고, 네, 얘 자체가 그냥 캐릭터 꽃봉으로 만들었어요.
옵션으로. 예.
이것도 제가 만들었어요.
아.
사실 뭐 간단한 디자인이지만 쌤들 조금 쉽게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해서 했는데 다행히 다 예쁘게 <laughs> 봐주셔서, 네, 올 시즌에 조금, 네, 조금, 네, 인기 조금 있었습니다.
네. 덕 좀 맞나요? 네. 이거, 예. 모든 덕은 요겁니다. 네.
<laughs>
왜냐면 열정은 있지만 열정도 이제 뒷받침되는 요게 있어야 되거든요. 예.
다행히 고객님들이 잘 해주셨어요. 제가 요거를 준비한 이유는 선생님들이 이거 어떻게 넣어요 도대체? 라고 물어보시는 DM을 정말 많이 주셨어요. 그래서 알려드리려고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요거예요. LED볼. 터치볼이라고 해요. 충격을 터치를 했을 때 반짝반짝 하는 게 한 10초 정도 반짝반짝 하다 꺼져요. 저는 만들 때 요걸로 <laughs> 네, 요걸로 <laughs> 네, 준비하고 있었어요.
아, 확장기로. 예. 이렇게 우아하게 꺼내시려고 이렇게 딱 여기 이쪽에 놓으신 거구나. 예.
네. <laughs> 요걸로 만드는데 얘로 넣으면 이제 그냥 열어서 하면 되니까 쉽게 들어가죠.
그쵸.
근데 꽃풍선 하시는 쌤들은 이거 다 가지고 계시니까, 근데 이제 안 하시는 분들은 이거 어디서 사요? 라고 많이 물어보셨거든요. 그래서 아마 구매하셨을 거예요.
아.
<laughs> 이렇게 열어서 쏙 넣어주셔서,
네. 역시 도구가 좋네요, 사람보다.
네, 편해요. 이렇게 넣어주시면 이렇게 흔들 때마다 빛이 나고 한 10초 정도 있으면 꺼지고. 제가 요거에 좋겠다고 생각한 게 하계 같은 거에 계속 계속 반짝반짝 반짝 하면 조금 사실 민망하잖아요.
네. 네.
근데 이제 흔들 때만 빛이 나니까 딱 우리 아이 나올 때만 흔들어가지고 빛 해줄 수 있어서 이렇게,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네요. 이거 하나만 넣으시는 거죠, 맨날?
그래서 네, 하나만.
5개 넣으면 난리 나겠네요.
아유.
<laughs> 아유, 네, 아유까지.
<laughs> 아유.
그래도 그 와중에 샘플로 만들어 오신 건데, 서유나 사랑해까지. 네.
네, 저희 서윤이는 이제 볼 거잖아요, 이거를.
그리고,
그래서 네, 딸을 위해.
서윤 안녕.
<laughs> 둘째는 모르니까 <laughs> 첫째만.
이지삼, 네. 아, 이지 삼촌은 오늘 못 나와. 네.
<laughs>
자, 일단 이렇게 해서 저희 풍친자 첫 번째 게스트로 나와주셨는데 소감 간단하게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쩌다 보니 <laughs> 세포쌤의 권유로, 펌프쌤의 권유로, 이지쌤의 권유로 여기 앉아있게 됐는데, 사실 제가 나가야겠다 마음 먹은 이유가 하나 있거든요.
네.
그게 뭐냐면, 저는 계속 말씀드렸지만 제가 그리고 클래스에서도 계속 강조해요. 저는 판매가 많은 업체도 아니고 그렇다고 인지도가 진짜 막 유명하신 쌤들처럼 막 엄청 난 것도 아니고 그냥 무료 클래스 하는 애 <laughs> 그리고 클래스 저렴하게 하는 선생님, 다 퍼주는 선생님, 물어보면 알려주는 선생님, 약간 이런 이미지로 지금 계속 요 자리까지 왔는데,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 그리고 시작하신 지 좀 되셨는데 아, 나 왜 이러고 있지? 그러시는 분들 진짜 확실히 100% 있으실 거예요. 그런 분들이 좀 힘을 내셨으면 좋겠어요. 저를 보고. 아, 쟤도 저기 앉아있는데 나도 조금 꾸준히 하면 되지 않을까라는 희망을 드리고 싶어서 여기 나와야겠다 생각을 했고, 이거 언제까지 할 수 있을까? 내가 이거를 계속 해도 될까라고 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저도 하고 있고, 제가 늘 선생님들한테 만들 수 있는 게 가늘고 길게 가자.
제일 좋은 것 같아요.
<laughs> 그러면 네, 가늘고 길게 가다 보면 쟤도 한 3년 되니까 저 정도 됐는데 나도 한 2, 3년 되다 보면 저 정도 하지 않을까라고 희망을 가지셨으면 좋겠고, 혼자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혼자 하면 저 깊이까지 들어갔다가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를 반복하게 되더라고요.
외로워요.
저도 그랬고, 저도 멘탈적으로 되게 약한 부분이어서 들어갔다 나왔다를 되게 반복했는데, 옆에 같이 하는 선생님들 계시고 이렇게 으쌰으쌰 하는 뭔가가 있으면 덜 들어가게 되고 빨리 나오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꼭 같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참고로 저희 풍친자 풍선에 미친 사람들을 뭔가 조금 이제 인증했다는 그런 이제 표시가 있어요. 근데 사실은 저희가 <laughs> 시켰는데 아직 안 왔어요. 그래서 요거는 나중에 저희가 끝나고 나서 인증을 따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풍친자 전용 이제 마크 배지를 따로 저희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1대 풍친자가 되신 걸 축하드립니다.
<laughs> 와, 감사합니다.
네.
<laughs>
자, 세상의 모든 풍선인들이 풍선에 미치는 그날까지 풍친자는 계속됩니다. 그럼 앞으로도 다음 풍친자 기대해주세요. 그러면 안녕! 안녕! 두 번째 선생님은요, 풍선계 스카이캐슬 아이파티 선생님을 모시겠습니다. 생각이 든 건데 혹시 T세요?
네, 아주 T입니다. 손으로 따지면 지름의 한 50% 정도? 네. 아니야, 흔들지는 마시고 힘을 조금 더 주는 시간을. 네.